그게 내 마음이라고.
어머, 제 마음도 똑같아요.
컷. 엔드요.
음, 사운드 어때? 사운드. 사운드.
맞짱 뜨자고? 그게 그 송길정 선배님이 한국 정통 영화 찍는다고 하시더라고요.
저거 드럼 아니야? 아, 왜 여기서 저러는데? 아, 나 방음공사 했다며.
그게 그 저쪽에서 저희를 방음 처리했다고 하던데.
그냥 후시 때리자니까. 이러다가 하나도 못 찍어.
야, 배우들의 생생한 목소리를 녹음해야지. 야, 그깟 기술실에서 녹음한 거? 야, 그건 연기가 아니야.
아니면 저기서 씨지 때리든가. 난 학교 다니면서 저거 쓰는 걸 본 적이 없어. 야, 카트는 저기 왜 있는 거야? 아, 그리고 야, 누가 이런 낡은 데서 카드 게임 하면서 사랑을 고백하냐?
카드 게임이 어때서? 이거 진짜 역사가 깊은 게임이야.
네 도둑 잡기밖에 안 해봤잖아.
네가 사랑을 알아? 고백을 아냐고. 야, 진짜 사랑은 도구 같은 거 상관없어. 야, 네가 그러니까 이번에도 까인 거야.
사랑이었어. 네가 알아?
야, 야 조용히 해줬다. 야, 빨리! 야, 빨리 빨리!
사랑이었다고. 에이.
레디, 액션!
잭은 왕국의 용맹한 기사야. 왕국을 위협하는 적들을 멋지게 무찌르지. 하지만 잭의 마음은 고작 왕국 따위에 있지 않았어. 잭은 퀸을 짝사랑했었던 거야. 하지만 그는 자신의 책무를 알기에 자신의 마음을 함부로 말할 수 없었어.
답답한 상황이네요.
정확해. 그래서 신이 이들을 도와주기로 한 거야.
신이요? 여기 조커라고 써져 있는.
지혜가 많이 급하구나. 이럴 땐 진실보다 공감을 해줘야지. 암튼 신은 이들을 위해 용기의 카드를 줬어.
근데 뭘 말하려는 거예요? 요지를 잘 모르겠어요.
바보야. 그게 내 마음이라고.
사실 저도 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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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공아! 아, 그거 헛까먹을 거야.
저쪽에선 안 들리나?
아, 아마 안, 안, 안 들릴 겁니다. 저.
송길정! 이 개새끼야!
어떤 새끼야!
서, 선배님 제가 있습니다. 제가.
No, no, no. 여자 목소리였어. 누구야? 그래, 뭐 그럴 수도 있지. 내가 좀 많이 시끄러웠지. 미안해. 조용히 할게. 두소, 열심히 해. 촬영 잘하고 임마. 너 믿는다.
예, 선배님도 전통 영화 화이팅 하십시오. 북 잘 치시더라고요.
연습 좀 했지. 아니, 내가 직접 보여줘야 배우들의 연기가 잘 나오더라고. 보여줄까?
뭐요? 뭐? 어쩌라고요?
아, 아, 저 여기 진짜 좋은 식당들 많이 알거든요. 혹시 밥 드셨어요?
아니.
아, 혹시 낙지볶음 좋아하세요?
저 진짜 좋아하는데.
아, 진짜요? 아, 그럼 뭐.
그대로 딱 있어봐. 좋은데? 야, 이렇게 찾았어?
니 설마 또 테라스 갔니?
응. 야, 장소가 뭐가 중요해. 그냥 배우랑 감정만 있으면 그게 연기지. 정리하고 테라스로 와. 아, 그 배우님들도 그 바뀐 대사 잘 숙지해 주시고요.
그냥 저희끼리 할래요?